구독해주세요.
오늘 베이스는 입생로랑 신상 제품을 사용해 볼게요. 아무래도 헌내기니까 <laughs> 새내기다운 느낌을 풍길 수 없으니까 제품이라도 이렇게 신상을 써서 뭔가 좀 신선한 느낌을 주는 게 좋겠죠. 물론 신상이어가지고 저희도 아직 까지도 않았습니다. 일단 처음 써보는 걸 어떤 제품인지는 모르겠지만 보이는 느낌으로는 굉장히 엣지 있어요. 그쵸?
간지.
<laughs>
<laughs> 간지템.
네, 그래서 여러분 아무래도 새내기들이랑 같이 있을 때 이렇게 파우치를 딱 열었을 때 이런 간지템 하나쯤은 있어야지. 아, 이 언니? 이 언니?
음, 음, 음.
<laughs> 이런 느낌 줄 수 있거든요. 네, 간지템을 이용해서 베이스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쪽에 약간 오돌토돌하게 뭔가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쿠션을 발라준 다음에 여기서 두드리면 퍼프에 양 조절을 해서 얇게 바를 수 있다는 저의 이렇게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이 간지를 처음 느낌 그대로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죠.
음.
<laughs> 근데 양 조절은 되게 잘 돼요, 여러분. 되게 쿠션 이렇게 얇게 발리는 건 정말 좀 드문 일이니까 얼굴 노란 분들한테는 좀 생기 있게 들어갈 것 같고요. 커버력도 뭐 이 정도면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만 이렇게 뽀얘진 거. <laughs> 근데 커버력도 커버력이지만 커버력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화사하게 해주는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네요. 지속력 이런 건 부족할 수 있지만 수정은 용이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아침에 뭐 바쁜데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 바르고 나가서 요걸 딱 아이들 앞에서 꺼내는 거죠. 그리고 수정해볼까? <laughs> 이러고 이렇게 바르시는 거죠. 어때요?
오, 간지나. <laughs>
<laughs> 약간 새내기들한테 너희가 나를 쉽게 볼 수 없는 언니, 그런 선배님으로 대하게 하겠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오늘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요게 약간 되게 유분져요. 그래서 기름기가 좀 많은 지성분들은 아무래도 너무 좀 나는 간지나게 화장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나갔는데 바람 불면 얼굴에 착 다 붙어버려서 오히려 되게 쪽팔릴 수 있으니까 <laughs> 주의하셔야 될 것 같네요. 건성이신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넓은 부위로 바를 수 있는 부위는 이렇게 다 발라줬어요. 근데 아무래도 눈 주위나 이런 코 옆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게 바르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퍼프를 얇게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 바르고 이렇게. 특히나 좁은 부위 할 때는 더 얇게 발라야 되기 때문에 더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팔자주름 부분도 한 번 더. 우리 나이 들면 들수록 한 해 한 해 꼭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눈 밑과 팔자주름인 거 알고 계시죠? 자, 보이시죠? 여러분? 눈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이렇게 눈 부분은 조금 작게 이렇게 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꼭 한번 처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볼터치 올라올 부분에 한 번 더 이렇게 도톰하게 두께감을 주면 나중에 볼터치가 훨씬 더 좀 깊이 있게 컬러감이 예쁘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진짜 빨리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파우치에 간지를 위해서 꼭 챙겨가세요, 여러분. 베이스가 마무리됐습니다. 어때요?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베이스예요.
어떤 점이?
뭔가 얇게 발리는데 광이 이렇게 싹 도는 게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 그러하답니다, 여러분.
네. <laughs> 간지나는 베이스고.
<laughs> 여러분, 간지템으로 베이스하느라 통장 많이 힘드셨죠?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유용한 활용템을 준비해봤습니다. 짠! 하이라이트 쉐딩 블러셔를 한 번에 one Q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에게 통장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템이겠죠? 이 팔레트는 두 가지가 있어요. 쿨과 웜. 근데 지금 쿨이 들어있네요. 이 왜 쿨이 <laughs> 들어있는 걸까요?
음,
달래가 이거 쿨 톤으로 지금 <laughs> 넣어준 건데 왜일까요?
아, 왜죠?
<laughs> 왜일까?
어,
여러분이 자꾸 메이에게 모든 톤을 소화한다, 뭐 톤 파괴자, 뭐 완전 태초 쿨 톤이다 막 이래서 우리 달래가 아무래도 <laughs> 이걸 넣어준 것 같은데 그냥 쓰면 되죠.
네. 네. 어디 한번 발라보시지. 네.
<laughs> 그럼요. 이거는 바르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바르면 돼요.
아, 음,
<laughs> 아무튼 그냥 해볼게요. 자, 원래 아침에 바빠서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상관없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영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주니까 그냥 풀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는 거지 뭐 굳이 하라는 건 아니에요. 일단 쉐딩 먼저 넣을게요. 얼굴 외곽 쪽에 넣을 건데요. 여기 세 가지 컬러 있는데 원하시는 컬러를 넣어주시면 좋은데 저는 이렇게 너무 화장을 많이 한 느낌은 안 주고 싶어서 그냥 가운데 컬러를 이용해서 쉐딩을 넣어줄게요. 파우더 브러쉬처럼 큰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 끝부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슉슉슉. 쉐딩은 요 정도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얇은 쉐딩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까 여기 제가 사용한 제일 옅은 컬러를 이용해서 헤어라인 한번 이렇게 간단히 잡아주세요. 오늘은 헤어를 내추럴하게 연출해 줄 거라서 너무 막 머리를 다 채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넣어줍니다. 브러쉬를 여기 끝부분이 좀 뾰족하게 돼 있죠. 이 부분으로 노즈 쉐딩에 한번 쓸어주시고 남은 양으로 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제가 막 여러분한테 여기는 이렇게 하고요, 저기는 요렇게 하고요, 여긴 요렇게 하세요 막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하니까 엄청 시간이 많이 들어 보이는데 그냥 사실 화장할 때 막 말하면서 안 하잖아요. 나는 오늘 이렇게 하고요, <laughs> 지금 여기를 이렇게 할 거예요 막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울에 앉아서 그냥 빠르게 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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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정말 빨리 끝납니다. 자, 쉐딩은 요 정도 요렇게 적당하게 넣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 영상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라 실생활 할 거니까.
이게 영상에서 너무 빡 들어가 버리면 실생활에서는 저 언니 이상해 이런 얘기 들을 수 있거든요. 지금 조금 더 넣어야겠네요. <laughs> 지금 조금 더 넣어야겠어요. 네, 조금 더 넣어야겠어요. 내가 우리 메이를 <laughs> 너무 높이 샀어. <laughs> 외곽이 좀 동그라니까 <laughs> 외곽을 좀 깎을게요. 이러다가 이제 학교 못 가는 거지. <laughs> 거울 봤는데 만족을 못해.
여기까지 깎아놓고.
자, 여기 외곽 부분을 하는데 아까 넣어준 데 말고 여기 광대를 따라서 이렇게 한 번 더 넣어주세요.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하이라이트는 이렇게 반짝이가 심한 제품보다는 여기 보이는 이런 좀 파우더인데 약간 미세한 펄 입자가 들어있어서 부드럽게 이게 빛에 따라서 윤기나 보이는 느낌이 날 수 있는 제품 이용해주시면 좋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T존과 볼 전체적으로 한 번씩 넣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파우더만 쓰면 뭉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파우더를 브러쉬에 발라서 칠해주실 때 진짜 스치는 느낌이 나는지 안 나는지 이렇게 가볍게 얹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딱 대고서 밀면 바로 뭉칩니다. 오, 보이시죠? 이 뭔가 척척함은 사라지지만 윤기는 남아있는 느낌. <laughs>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이 제품의 마지막 블러셔 넣어줄게요. 핑크빛인데 살구 느낌 살짝 들어간 그런 컬러예요. 이런 컬러는 살짝 넣으면 애기 같은데 너무 많이 넣으면 늙어 보일 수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브러쉬에 입자가 다 먹어 들어가게. 그런 다음에 아까 여기 쉐딩 넣은 데랑 이어지게 살며시 이렇게. 자, 오늘 화장할 때 제가 처음부터 말했잖아요. 괜히 애써서 귀여운 척 하지 않고 내가 네 선배다, 기선제압을 할 수 있는 화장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광대 따라서 흐르게 넣어서 언니지 이런 느낌 나게, 느낌 흐르죠? 세련된 언니. 이렇게 사선 라인으로 따라 내려와 주시면 가장 베이직하지만 가장 좀 성숙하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기본 세팅이 끝났습니다. 어떠세요, 헌내기 언니?
어! 어! 헌내기가 확실히 잘 어울리네. <laughs>
<laughs> 얼굴 빨개졌어.
네.
<laughs> 포인트 컬러가 잘 먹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조금이라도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웨지 컬러를 이용해서 음영을 먼저 잡아줄게요. 오늘은 아까 말한 것처럼 새내기들의 기선제압을 빡 하기 위해서 그냥 애초에 너네 가만 안 두겠다 이런 느낌으로 딱 오늘 작정하고 한번 화장을 <laughs> 해보시는 거예요. 자, 쌍꺼풀 라인 쪽으로만 이렇게 음영을 깔아줍니다. 좀 약간 넓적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딱 들어가죠? 그냥 요 느낌 그대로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갔죠? 언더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깔아줍니다. 공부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새내기들에 비해서 우리 헌내기 분들은 다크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다크가 공부의 결과물이잖아요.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그 결과물을 조금 더 반짝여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브라운을 얹어서 다크를 살짝 가려주세요. 그럼 이게 다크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위아래로 함께 연출해준 음영이다, 이런 느낌을 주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진해지면 그게 100% 다크 같은 느낌이 심하니까 이 부분은 연하게 넣고 눈꼬리 쪽이랑 눈 앞머리 쪽을 조금 더 포인트 잡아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포인트 컬러 전에 아이라인 먼저 넣을 거예요. 블랙 컬러 젤 아이라이너를 잘 묻혀서 일단 꼬리부터, underline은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에 넣어주세요. 살짝 왔다 갔다 하면서 번지는 느낌 들게 넣어주시면 돼요. 오늘은 저 언니가 밤새 놀다 왔나? 요런 느낌 좀 들게 약간 타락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아이라인을 먼저 이렇게 싹 그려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살짝 아까 사용한 웨지 컬러를 이용해서 번짐도 예방해주고 블랙 라이너의 차갑고 딱딱한 느낌을 살짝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신입생을 발라먹을 수 있는 바로 그 엄청난 포인트 컬러를 넣어줄 건데요. 오늘 포인트 컬러는 바로 이 그레이입니다. 진짜 1년에 한 번, 아니 살아생전에 내가 이런 컬러를 쓸까 싶은 바로 그런 그레이 컬러인데요. 오늘 써줄 거예요. 실리콘이나 퍼프로 돼 있는 팁을 이용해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눈을 감으면 여기 쌍꺼풀 라인 있죠? 쌍꺼풀 라인에 정확히 이렇게 얹어주세요. 전체적으로 얹어도 쌍꺼풀 라인 밖에 얹은 것만 보이고 쌍꺼풀 라인 쪽으로 끼기 때문에 crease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쌍꺼풀 라인 쪽으로만 얹어줍니다. 쌍꺼풀 부분에 이렇게 그레이를 얹어준 다음에 그레이 옆에 있는 이 그레이 펄을 이용해서 스펀지 팁에 다시 이 펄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얹어준 바로 그 부분에 이렇게 펄을 한번 얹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우리가 쉽게 사용하지 못하는 실버 컬러를 이용하지만 뭔가 시크하면서 되게 내가 쉽게 건드릴 수 없는 언니다라는 느낌이 강력하게 나오죠. 그런데다가 이런 방법은 새내기들이 알 수 없는 메이크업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언니로서 따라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죠. 마스카라를 발라주기 전에 윗부분은 정말 그냥 가볍게 뷰러로 한번 찝어주기만 할게요. 오늘은 마스카라 바르시고 싶으시면 바르셔도 상관없는데요. 저는 이렇게 그레이로 넣어준 포인트가 잡아먹힐 것 같아서 마스카라는 위쪽은 안 발라줄 거예요. 얘 언더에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언더는 정말 속눈썹이 엄청 많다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마스카라를 좀 많이 발라줄 거예요. 지금 위쪽에 화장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대신 아래쪽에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마스카라를 좀 많이 얹어줄 거예요.
언더에 숱이 너무 없는 분들은 픽서 사용하고 발라주시면 좋고요. 아니신 분들은 그냥 마스카라를 여러 번 레이어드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언더 래쉬는 한 올 한 올 살 수 있도록 발라주시면 돼요. 파우더 타입 제품을 이용해서 좀 뽀송뽀송한 느낌 나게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그냥 편하게 그려주세요. 특히 끝부분을 좀 이렇게 많이 흘려서 그려줍니다. 모양은 대충 그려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퍼프 이렇게 딱 들어가게 하면 눈썹이 산에서 이렇게 딱 꺾이거든요. 꺾이는 모양이 되게 이렇게 쫙 지워주시면 돼요. 눈썹이 이렇게 산이 살면서 꺾여 들어가면 어른스럽고 성숙한 느낌을 조금 많이 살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눈썹 그려주시면 됩니다. 입술은 립 펜슬을 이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코랄 피치 컬러예요. 요거를 입술 외곽부터 그려서 평소보다 입술이 도톰해도 예쁘니까 여기 입술 끝에 너무 딱 들어붙게 그리지 마시고요. 입술 끝보다 살짝 나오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린 다음에 이렇게 살짝 문질문질 해주시면 이게 약간 블렌딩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보다 입술이 많이 두꺼워졌죠? 윗부분도 약간 두께감 줘서 오늘은 이쪽보다 이쪽이 입술이 훨씬 좀 두께감이 느껴지죠? 그런데도 좀 외곽이 흐려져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런 느낌을 살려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입술을 한번 전체적으로 좀 두께감 있게 라이너를 이용해서 연출을 해주셨다면 좀 같은 톤이지만 펄이 들어있어서 좀 화사해 보이는 립글로즈를 이용해서 한번 위에 덧발라서 좀 더 도톰하면서도 전체적으로 너무 무서운 언니가 되지 않도록 사랑스러운 느낌을 좀 얹어줄게요. 립은 좀 탱탱하고 좀 두껍고 오늘은 glamorous한 그런 느낌을 좀 살려주려고 립글로스를 좀 많이 듬뿍 얹어주었습니다.